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중 우리는 하나님 사랑에 방점을 찍습니다. 이웃 사랑은 갈수록 묽어집니다. 대한민국 현실에서 대적과 원수, 미워하는 자와 불의한 자들을 향한 분노와 고통은 치솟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명령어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과의 관계의 수직적 차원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를 힘쓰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랑이 자기 내어줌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웃사랑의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 사랑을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기를 힘쓰는 자들은 이웃을 향하여도 자신을 내어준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그것은 자신 안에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가 낳은 사랑의 분량에 따릅니다. 그리스도가 척도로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차지하는 분량만큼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니다. 따라서 이웃 사랑이 묽어지고 사라져간다라는 사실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하나님 사랑을 알지 못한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그리스도는 하나님 사랑으로 자신의 전부를 기꺼이 내어 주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을 기꺼이 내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내어주심, 동시에 그리스도의 자기 내어줌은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사건을 말합니다. 자신 안에 드러나는 하나님 사랑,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고 이 마지막 때 헌신을 바르게 읽어갑니다. 헌신은 자신 안에 실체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생명 척도로 가늠됩니다. 우리는 없는 것을 있다고 말할 수 없고 있는 것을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배나 기도, 경건이나 봉사와 섬김, 구제는 목사들이나 성도들이 자신 안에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사랑과 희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각과 의지와 소망에 과감하게 온전하게 편들기로 익습니다. 사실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비밀이 자신 안에 드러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마음에 있는 헌신을 바르게 포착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헌신하다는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각과 의도에 다 있습니다. 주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온몸으로 시위하는 자들은 그리스도를 닮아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과 명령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순종을 드러냅니다. 갈수록 무교병과 같은 성도들은 악한 세상과 카멜레온과 같은 종교 분산지와 거리두기를 하면서 고립되어 갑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인자의 나라에 헌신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내어줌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를 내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사랑이 악한 세상과 패역한 세대 가운데서 여전히 공적 담론으로 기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헌신은 땅에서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 동선에 자신을 결박하는 몸을 요구합니다. 이 사실은 구약 제사에 나타납니다. 헌신은 언약의 소금이라는 하나님의 맛이 나야 되고 동시에 누룩과 꿀이라는 자기 부풀리기와 자기 과시는 차단됩니다. 그것은 자신 안에서 흘러나와 공동체 구성원 전부로 흘러나가는 앞과 뒤태가 아름다워야 되고 속과 밖이 아름다워야 합니다. 이처럼 헌신은 아름다움과 감화력으로 땅의 현실에서 자생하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죄악의 영향력 아래 위험 요소를 지니며 반드시 회복과 갱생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회복 과정에 성도들과 목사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죄를 짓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레위기 사장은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 이스라엘 온 회중 가운데 유력한 자들인 족장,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갱생 과정을 말합니다. 헌신의 실패를 레위기 사 장 이 절은 하나님의 계명에서 일탈하는 허물과 죄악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시간 차이를 두고 사 장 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팔 절 이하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추후 깨달았을 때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실존적 상황을 고려한 모습으로 저는 읽는데, 헌신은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에너지를 읽어버릴 때 멈춰서 버린 차량과 같습니다. 다시 작동되고 운동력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헌신은 그리스도와 관련되며 실패와 낭패감은 누구에게도 일어납니다. 특징적인 내용은 레위기 사 장 삼 절 이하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의 회복 과정이 십삼 절 이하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회복 과정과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일 인이 차지하는 영적 위치 에너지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원의 위치 에너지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도자 한 사람이 헌신에서 실패와 허물과 죄악을 범하였을 때, 즉 그릇된 리더십을 사용하거나 하나님의 길을 떠날 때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파괴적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의 존재와 동선은 여호와 하나님의 눈에 이스라엘 전체의 운명으로 여겨집니다. 대제사장의 헌신에서 실패는 공동체 전체의 마비와 정지를 가져옵니다. 그는 레위기 사 장 오 절에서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까지 나아가서 피를 일곱 번 뿌립니다. 이런 절차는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 헌신에 실패하여 회복 과정을 거치는 십칠 절에서도 동일하게 언급됩니다.
일대 전체라는 등식관계는 조목조목 절차와 방식에 관한 열아홉 구절로 나타납니다. 즉 헌신의 회복과 갱생 과정은 비록 그것이 은혜겠지만은 깐깐하고 엄격하게 나타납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과정이나 하나님 나라 일들에 헌신하는 과정은 반드시 주가 정하신 방식과 원리를 따라야 합니다. 이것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은 무턱대고 자기 편리주의 방식으로 어리석고 미련한 개교회의 전통과 문화대로 헌신을 이어가서는 안 됩니다. 회복을 말해서도 안 되고 주와 다른 방향으로 멀리 떨어진 자들이 주와 같은 방향으로 주께로 돌아오는 데에는 거기에 필요한 대가지불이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헌신은 하나님 사랑이든 이웃 사랑이든 누군가를 무언가를 살리는, 즉 생명을 드러내는 행위를 말합니다. 헌신 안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나오는데 이는 자기 내어줌이라는 방식에서 본질적으로 살리는 것입니다. 자기 내어줌이라는 헌신이 살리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헌신이 아닙니다. 조직과 단체 질서와 구조를 이어나가는 것을 헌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것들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헌신은 정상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이지도 않습니다. 헌신은 종교 본산지 존속과 유지를 위한 희생이나 힘씀을 말하지 않습니다. 내 신앙이 그리스도와 정상적이라면 헌신한다라는 것은 자신 안에 숨쉬는 생명을 지속적으로 누군가에게 무엇으로 흘러보내고 있음을 말합니다. 레위기 사 장 삼 절에서 논의되는 대제사장의 실패는 대제사장으로부터 흘러나와 그의 이웃들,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이웃인 이스라엘 전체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생명이 멈춰 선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레위기 사 장 십삼 절부터 다루어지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실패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방 민족에게 흘러들어가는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 나라 삶의 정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레위기 사 장 온전하고 영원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레위 반열을 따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도록 요구합니다. 구약의 그림자와 모형으로 증거되는 속죄제는 온전하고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 헌신을 가리키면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속죄제는 성도들의 헌신, 곧 하나님의 은총과 용서가 유효하게 발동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이나 지파 족장들과 같은 유력자들이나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라도 하나님 나라 일들에 참여하는 길을 제공합니다. 각기 책임의 분량은 다르고 그에 상응하는 심판과 형벌의 중함도 다르지만 헌신은 이 오메가 시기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 속죄제, 그리스도의 몸으로부터 오늘날 성도들의 헌신은 순전함과 온전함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대사회적 영향력은 그들 안에 거하는 생명에서 나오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얻어먹고 있다. 다른 걸 말하는 게 아니죠. 그들의 생명이 유사생명, 가짜생명일 수 있다는 거예요. 종교 본산지의 위치 에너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헌신은 종교 본산지에서 넘쳐나는 재물 쌓기가 아닙니다. 정성과 종교심, 경건의 모양이 하나님 사랑을 강화하거나 이웃사랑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헌신은 여전히 악한 세상에서나 지상교회 가운데 규범력을 지닙니다. 헌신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총이 에너지로 나타납니다. 작고 미비하더라도 오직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흘러나오는 헌신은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아름다운 제사입니다. 헌신은 자기 부인에서 일어나는 자기 내어줌을 타고 나타납니다. 마지막 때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에게서 비록 그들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표제어를 사용하더라도 헌신이라는 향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가 오시는 이 마지막 시기 헌신은 자신의 몸에서 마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하나님이 존귀하게 되는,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행위를 말합니다.